무엇이 우리를 살게 하는가? 어릴 적 아버지가 밤이 깊도록 책을 읽던 습관을 보며 궁금해했던 기억이 난다. 당시 나는 사람이 하는 모든 일에는 목적이 있다고 생각했다. 등교하는 것, 부모님이 출근하는 것, 장을 보러 가는 것 등 모든 일에 반드시 목적이 있다는 게 직관적인 믿음이었다. 장보기와 등교의 목적은 누가 봐도 분명했다. 살려면 먹어야 하고 학교는 취직이나 학업에 필요한 것을 가르치니 미래의 일이기는 해도 이 또한 인생에 필요하다고 볼 수 있었다. 하지만 사람들이 아주 규칙적으로 하는 그 밖의 많은 일들에 대해서는 그 이유를 알기가 정말 어려웠다. <clears throat> 나의 아버지는 저녁 식사 후 매일같이 흔들의자에 앉아 인스턴트 블랙커피를 홀짝이면서 몇 시간씩 책을 읽곤 했다. 그가 읽은 책은 휴양지에서 읽을 법한 가벼운 도서가 아니었다. 상당한 지적 능력이 필요한 읽을 거리들로 문학 비평서가 많았다. 아버지는 왜 그런 책들을 읽은 것일까? 의아했던 나는 뚜렷한 목적이 없어 보이는 일에 왜 그렇게 많은 시간을 쓰는지 아버지에게 물었다. 자신은 원래 그런 사람이라는 것이 아버지의 대답이었다. 날마다 밤이 깊도록 문학 이론서를 읽는 것은 아버지의 부동산업에, 부동산업에서 얻지 못하는 삶의 의미와 자신의 정체성을 그 책들이 찾아주기 때문이었다. 한편 어머니는 영문학 박사학위를 취득하기 위해 공부하기에 바빴다. 어머니에게 왜 공부를 하는지 물었다. 어머니는 어린 시절에 동네 도서관의 책이란 책은 다 읽어 읽는 책벌레였는데 자신에게 가장 소중한 일을 직업으로 삼아 나머지 인생을 살고 싶어서라고 했다. 부모님의 대답을 들으면서 나는 우리를, 우리를 어떤 일을 하게 만드는 욕구, 즉 감정적 동기는 두 범주로 구분된다는 생각을 할 수 있었다. 첫째는 기본적인 감정적 동기인데 이는 장보기나 돈벌이처럼, 돈벌이처럼 평범하지만 필수적인 일상의 일들을 포함해서 생존을 위해 반드시 필요한 일들을 하게 만든다. 기본적인 생존 욕구가 위협받을 때면 우리는 두려움과 분노 같은 기본 감정을 느끼며 이 감정들은 우리가 현재 상태를 변화시키기 위해 어떤 일을 하도록 자극을 주는 것이다. 이런 욕구들이 충족되면 우리는 기쁨을 느끼는데 이는 우리에게 세상 만사가 무사하니 계속 그렇게 해나가라고 말해주는 감정이라고 할 수가 있다. 사실 생존을 가능하게 하는 이러한 감정들은 에크먼이 말한 여섯 가지 감정, 즉 분노, 혐오, 두려움, 기쁨, 슬픔, 놀람이다. 이는 기본적인 생존과 번식 지향에 대한 욕구를 충족시킨다. 바로 이것이 이 감정들이 존재하는 이유이며 우리 종은 이를 경험하도록 진화한 것이다.
한편 감정적 동기의 둘째 범주는 자신이 어떤 사람인지를 이해해 인생의 의미를 채워 넣게 만든다. <clears throat> 이 두 범주가 어떻게 다른지는 애니메이션 크루즈 패밀리의 네안데르탈인의 주인공 이프가 잘 보여준다. 호모 사피엔스가 사는 방법을 발견한, 발견한 이프는 네안데르탈인들이 살아남는 일에만 매달리는 것을 두고 아버지에게 이렇게 말한다. 사는 게 아니었어요. 그건 그냥 죽지 않기 위해 사는 거였어요. 이 두 범주의 동기와 욕구를 형성하는 감정들은 서로 다르다. 에크먼의 여섯 가지 보편적 감정이 우리 종의 종, 존속에 없어서는 안 될 요소임에는 이론의 여지가 없다. 이 감정들은 끊임없이 변화하는 복잡한 세계에서 살아남는 데 크게 도움을 주며 날마다 내리는 많은 결정에 영향을 미친다. 그러나 이 감정들은 우리가 일, 인생을 의미 있게 만들기 위해 내리는 결정을 설명하지는 못한다. 에크먼이 제시한 여섯 기본 감정 가운데 그 어떤 감정도 단순히 살아남는 것 이상의 삶을 살기 위해 우리가 택하는 것에는 동기를 부여하지 못한다. 우리 호모 사피엔스에게는 그저 죽지 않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은 것을 하도록 동기를 부여하는 감정들이 있다. <clears throat> 이 감정들은 생존을 넘어서 삶의 목적을 찾도록 우리를 이끈다. 어머니가 박사학위를 받기 위해 땀을 흘린 것, 아버지가 기나긴 여가 시간을 독서에 할애한 것은 자신의 정체성과 삶의 의미를 찾고자 하는 욕구 때문이었다. 이런 행동은 분노와 두려움으로는 설명되지 않으며 단순한 기쁨으로 설명할 수도 없다. 이는 사람이 단지 살아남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은 것을, 많은 것에 관심이 있다는 사실을 분명하게 보여준다. 우리에게 또 다른 동기가 있다. 자기 자신에 대해 좋게 느끼고 싶어하는 것이다. 딘 카르나제스가 회고록 말미에 쓴 글이 이를 잘 말해준다. 내가 달리는 것은 이것이 내게, 내가 세계에 기여하는 방법이기 때문에 나는 내가 가장 잘하는 한 가지로 세상에 보탬이 되고 싶다. 그런데 우리가 자신의 정체성과 삶의 의미를 찾게 만드는 감정들은 생존과 종족 번식의 가능성을 높이는 데도 이바지한다. <clears throat> 에크먼이 제시한 여섯 감정과 마찬가지로 이 범주의 감정들 또한 분명히 진화의 산물이다. 이 또한 인간 본성의 일부이기 때문에 의미 있는 삶을 살고자 하는 욕구는 모든 사람에게 있지 않은가. 이어질 내용에서 살펴보겠지만 사실 자아상을 형성해 나가는 것, 자기 본연의 정체성을 찾는 것, 의미 있고 목적 있는 삶을 만들어 나가는 것 역시 적응적 특성이다. 이것을 잘 해내는 사람들은 밀도 높은 인간관계에 잘 살고 있다는 느낌, 나아가 장수라는 보상까지 받기 때문이다.
그러나 정체성을 세우는 것은 단순히 생명에 치명적인 바이러스를 물리치는 것과 다른 종류의 적응성이다. 먹을 것을 구하는 문제나 가족이 안전하고 따뜻하게 살 곳을 마련하는 문제보다 훨씬 덜, 덜 직접적이다. 때로는 이러한 생존 지향적인 욕구들과 배치되는 경우도 있을 수 있다. 일예로 부유한 교회 주택가의 아버지를, 아버지로 살기를 <clears throat> 포기하고 배고픈 예술가가 되기를 택했던 폴 고갱을 생각해보자. 폴 고갱은 안정적인 미래가 보장된 증권 중개인 생활을 그만두고 아내와 다섯 자녀들에게 모든 것을 주고 꿈을 이루기 위해 혼자 가난한 거리 예술가로 살아갔다. 그 선택으로 인해서 고갱은 말라리아, 이질, 우울증, 발목 부상으로 인한 만성 통증, 매독 등 온갖 병마에 시달렸다. 이 삶은 쉽지도 안락하지도 않았다. 그러나 그 삶을 선택했기에 폴 고갱은 전 세계 미술관에 자신의 그림을 거는 위대한 예술가가 되었다. 이처럼 사람은 쾌락을 더하고 고통을 줄이는 것이 목적이라면 결코 가당치 않을 행동을 하기도 한다. 우리는 그저 살아남기 위해서가 아니라 스스로 뿌듯하게 느낄 삶을 일구기 위해서 분투한다. 스스로에 대해서 기분 좋게 느끼는 마음, 좀 더 전문적인 정의로는 자신을 가치 있는 존재로 여기고 존중하는 마음인 자존감, self-esteem은 우리 종에게 상상 이상으로 중요하다. 의아하게도 감정을 연구하는 이들은 인간의 이 기본적인 욕구를 오랫동안 무시해왔다. 최근까지 자기를 주제로 한 연구 문헌에서 에크먼의 관점, 즉 감각의 감정은 서로 상당한 차이가 있으며 각기 별개로 진화된 독립적 요소들이라는 입장에 빠져 있었다는 사실도 의아하기는 마찬가지다. 학자들이 아는 것은 자존감이 높은 사람들은 자신에 대해 좋게 느끼며 자존감이 낮은 사람들은 자신에 대해 좋지 않게 느낀다는 정도가 전부였다. 스스로를 좋게 느끼거나 좋지 않게 느끼는 감정이 기쁨인지 분노인지 두려움인지 혹은 기본 감정에 포함되는 다른 어떤 감정인지에 대한 연구는 물론 거의 이루어지지 않았다. 자기와 가장 분명하게 연관된 두 감정은 자부심과 수치심이다. 이 둘은 우리가 스스로에 대해 느끼는 감정으로 자신이 어떤 사람인지, 어떤 사람이 되고 싶은지, 또 자신이 그런 사람이 되고 있는지 아닌지에 대한 감정이다. 하지만 에크먼의 연구에 따르면 이 두 감정은 인정할 만한 것이 못되며 그 결과 많은 학자들이 자부심과 수치심은 진화된 기본 감정이 아니라고 받아들이고 있다. 이 두 감정에는 보편적으로 인식되는 표정이 없다. 그렇다. 자부심은 특정 문화권의 특정 사람들에게만 나타나는 감정적 낌새가 있는 경험일 수도 있다. 하지만 이론은 확고하다. 보편적 표정과 관련되지 않는다면 진화된 감정으로 간주할 수밖에 없다.
이쯤에서 생각해보자. 우리가 자신에 대해 좋게 느낄 때 드는 감정, 자기 삶이 가치 있다고 느끼기 위해 그토록 많은 행동을 하도록 부추기는 그 감정이 인간의 보편 감정이 아니라는 주장이 에크먼 이후로 이 분야를 지배해왔다. 어떻게 그럴 수가 있을까? 자부심은 어떻게 하면 최선의 나, 최상의 성과를 이룰 수 있을지 알아내도록 손에 잡히는 쾌락을 미루고 지루한 장기전에 끌어들도록 우리를 격려하는 힘인데 말이다. 이 감정은 사람의 본성을 형성하는 데 중대한 영향을 미쳤어야 한다. 또 이 감정은 진화된 우리 본성의 일부여야 마땅하다. 하지만 반대로 자부심이 모든 사람에게 보편적으로 주어진 적응적 특성이라면 과학적 원리에 따라서 이 감정에는 시각적으로 명확히 인식되는 보편적인 무언가가 있어야 한다. 모든 문화권의 보편적인 비언어적 표현, 표정 같은 것으로 말이다. 물론 이는 존재할 수도 있다. 아직 발견되지 않았다고 해서 존재하지 않는다고 확신해서는 안 될 일이다. 오히려 지금껏 우리가 엉뚱한 곳을 살펴보고 있었다는 의미일지도 모른다. 자부심의 표현. <clears throat> 자신에 대해 기분 좋게 느낄 때, 말하자면 자부심을 느낄 때 당신은 어떤 표정이 되는가? 만약 다른 누군가의 얼굴에서 그런 표정을 본다면 그것을 자부심이라고 알아볼 수가 있겠는가? 아니라고 생각하는가? 다행히도 당신만 그런 것은 아니다. 실제로 현재까지 존재하는 모든 과학적 근거들이 자부심에는 보편적인 하나의 표정이 없음을 시사한다. 자부심과 관련한 표정이 있다면 에크먼이 찾아냈을 것이다. 파푸아 뉴기니로 떠나기에 앞서 에크먼은 표정을 짓고 있는 사람들의 얼굴에서 만들어지는 근육의 움직임에 관한 자료를 누구보다 많은 시간을 들여 수집했기 때문이다. 자부심을 느낄 때 사람이 어떤 표정을 짓는지를 상상하기란 쉽지는 않다. 일반적으로 기쁨에서 나오는 표정과 어떻게 다른지도 짐작하기가 어렵다. 하지만 사람의 얼굴을, 얼굴은 제멋대로 움직이지 않으며 우리에게는 얼굴뿐 아니라 다른 신체 부위도 있다. 사람들이 자부심을 느낄 때면 분명 외모의 변화가 일어난다. 여기에는 표정의 변화만이 아니라 몸짓의 변화도 있으며 표정과 몸짓이 함께 달라지는 경우도 있다. 사람들은 자부심을 느낄 때 웃는 표정이 되며 이는 기본 감정인 기쁨을 느낄 때와 같다. 하지만 자부심을 느낄 때는 다른 현상도 일어난다. 서 있는 자세의 높이가 조금 올라가며 두 팔을 벌려 존재감을 키운다. 다윈 역시 천팔백칠십이 년에 이를 관찰하고 앞에 책에 이렇게 썼다. 자부심을 느끼는 사람은 머리와 몸을 똑바로 세워서 다른 사람들에 대한 자신의 우월감을 나타낸다. 또한 자기 자신을 가능한 한 크게 보이도록 행동한다. 이런 몸짓의 변화를 진화된 기본적 감정 표현으로 볼 수 있을까? 자신에 대한 뿌듯한 기분을 느낄 때 가슴을 내밀고 머리를 똑바로 세우는 경향이 사람의 본성이 될 수 있을까? 나는 이 물음에 직접 답을 찾아보기로 했다. 대학원, 대학원의 지도 교수 <clears throat> 릭 로빈스와 나는 친지와 동료, 다른 대학원생들을 물론 연극 전공 대학생, 대학생들까지 우리의 가설에서 말하는 자부심 표정을 취하도록 요청하고 사진을 촬영했다. 그런 다음에 내가 대학원생으로 있던 유씨 데이비스의 학부 강의실에서 학생들에게 대형 화면으로 사진을 보여주었다. 학생들은 각각의 사진을 주의 깊게 본 뒤에 이것이 어떤 감정을 전달하는지 기록했다. 이번에도 다행히 옳았다. 대부분의 피험자들이 우리가 보여준 사진들에 대해 자부심이라고 답한 것이다. 이러한 인식률은 칠십삼 내지 구십오 퍼센트로 우리가 짐작했던 수치보다 훨씬 높은 결과였다. 가장 높은 인식률은, 인식률을 보인 사진은 가능한 한 자부심을 표현하는 것처럼 보이기 위해 우리가 고심했던 것으로 촬영에 응한 친구들에게 고개를 기울이는 각도며 팔을 두는 위치 등을 꼼꼼하게 주문한 사진들이었다. 특히나 높은 인식률을 보인 조합은 가슴을 펴고 보일 듯 말 듯한 미소에 고개는 살짝만 뒤로 젖히고 양손을 허리에 짚, 짚은 자세였다. 그 밖에 칠십 퍼센트 이상의 안정적인 인식률을 보인 사진으로 두 팔을 머리 위로 쳐들고 주먹을 쥔 자세, 사업 미팅에 참석한 씨이오의 스타일로 팔짱 낀 자세가 있었다. 이 결과가 의미하는 바는 대학생들이 자부심을 표현한다고 동의하는 하나의 표정이 있다는 것이었다. 적어도 유씨 데이비스의 학부생들은 특정 몸짓과 표정의 조합에서 자부심을 인식할 수 있으며 기쁨이나 흥분 등의 유사 감정과 구분할 수 있었다. 하지만 이 결과는 이 자부심 표정이 보편적인지, 즉 인간 본성의 일부인지는 증명하지 못한다. 즉 즉각 인식되는 표현, 주로 몸짓이나 손짓이 많긴 하지만 이 문화권의 구성원들만 알아보는 표현도 많다. 유씨 데이비스 학부생들에게 미국인들의 고전적인 제스처인 주먹 쥔 채 엄지손가락을 편 이른바 엄지척 사진을 보여준다면 분명 구십오 퍼센트의 인식률이 나올 것이다. 손 인사나 윙크 또한 가운데 손가락을 내미는 동작도 그렇다. 순전히 의사소통만이 목표라면 대부분의 미국 사회 집단 내에서 사용해도 괜찮다. 하지만 미국인들이 알아볼 수 있다고 해서 진화된 감정 표현인 것은 아니다. 이런 몸, 손짓이나 몸짓 다수가 다른 문화권에서는 통하지 않을 테니 말이다. 몸짓은 <clears throat> 언어와 마찬가지로 특정 문화적 맥락에서만 소통되므로 보편성과는 거리가 멀다. 이 자부심 표정이 하나의 문화권이 아니라 인류의 보편적인 현상이라면 에크먼의 포레족처럼 미국 문화에 대한 지식이 전혀 없는 사람들도 인식할 수 있어야 할 것이다. 하지만 그러한 연구 조사에 참여할 만한 집단을 찾는 것은 쉬운 일은 아니다. 에크먼이 연구하던 당시에서, 당시에도 쉽지 않았고 현재는 이런 면에서 훨씬 더 어렵다. <clears throat> 백인을 한 번도 보지 못했거나 영화 부시맨의 주인공처럼 코카콜라 같은 서구 문명의 산물을 접해 보지 못한 십 세 이상의 사람을 찾기란 전 세계를 통틀어도 지극히 어려운 상황이다.
파푸아 뉴기니 에크먼의 방문 이래로 인류학자들이 꾸준히 찾는 지역이 되었고 그곳의 전통적 소규모 사회에서 살아가는 부족민들조차 현재는 서구인들을 만나 함께 시간을 보낼 뿐만 아니라 미국 학자들이 진행하는 연구에도 참여하고 있다. 하지만 에크먼 시절의 포레족처럼 미국 대학생들의 몸짓에 노출되지 않았으면서도 포레족과 달리 미국 캘리포니아에서 쉽게 만날 수 있는 인구 집단이 하나 있다. 바로 유아들이다. 아이들을 접하는 모든 것을 순, 순식간에 배우는 스펀지 같은 학습 능력을 지녔지만 그래도 유아들이 획득한 문화적 지식이 대학생들보다는 훨씬 적다고 가정한다면 크게 어긋난 실험은 아닐 것이다. 우리 연구팀은 우리가 제시하는 자부심 표정을 유아들이 인식할 수 있다면 적어도 이 표정이 캘리포니아 대학생들 사이에서만 통할 가능성은 배제할 수 있으리라는 가설을 세웠다. 조사 결과 네 살 유아들은 확실하게 자부심 표정을 인식했다. 이는 우연성이라고 할 만한 수준을 한참 웃돌았으며 이 연령대가 가장 잘 아는 표정이라 할 수 있는 기쁨에 대한 인식률과 거의 같은 수준이었다. 캘리포니아의 유아들이 캘리포니아의 대학생들처럼 자부심을 인식한다는 결과는 얻었지만 이것이 우리가 정말로 궁금해하는 질문에 답이 되지는 못한다. 다른 문화권의 사람들도 자부심 표정을 알아볼 수가 있을까? 자부심이 인간 본성의 일부인가 아닌가를 알기 위해 답을 구해야 하는 것은 바로 이 물음이다. 그러한 자부심 표정이 미국 문화만의 산물인지 아닌지를 확실하게 알아낼 유일한 방법은 결국 자부심 인식 실험을 미국 문화 바깥으로 가져가는 것이다. 캘리포니아부터 약 일만 킬로미터 떨어진 이탈리아 볼로냐에 살고 있는 성인들도 자부심을 쉽게 알아보았다. 이 결과는 자부심 표정이 미국 영토에만 국한된 것이 아님을 말해주지만 여전히 보편성 문제에 대해서 충분한 답이 되지 못한다. 북아메리카에서 멀리 떨어져 있더라도 이탈리아는 문화적으로 미국과 멀리 멀지 않다. 카비시처럼 이탈리아인의 손동작 중에서 미국인들이 즉각 알아차리는 법도 제법 된다. 또한 두 나라 모두 서구 문화권에 속한다. 이탈리아는 서구 문명의 발상지로 통하지 않던가. 자부심 표정은 이탈리아 사람들이 만든 뒤 북아메리카로 전파될 것일지도 모를 일이다. 자부심 표정의 보편성 여부를 판단하는 유일한 방법은 오지에서 살아가는 사람들, 즉 서구 문명에 대해 거의 혹은 전혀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이를 인식하는지 살펴보는 것뿐이다. 그들이 이 자부심 표정을 인식한다면 자부심은 보편적이라는 뜻이 될 것이며 어쩌면 자부심에는 과학자들이 아직 제대로 알아내지 못한 진화적 목적이 존재할 수도 있다는 의미도 된다.